가자.
주행을 시작합니다. 목적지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, 약 팔 분 소요 예정입니다.
아유, 삼겹살 먹고. 들어가는 건 다 비슷비슷해, 그치? 맛있어? 냉정한 평가를 해서 다 맛있다고 하면 어떡해?
얘가 뭐랄까,
더 깔끔?
눈이네?
어.
눈이네보다 약간 뭐라 그래야 돼? 걔는 약간 진하다? 섭섭하다? 근데 얘는 되게 맑아.
맑아? 아, 자기 맑은 거 더 좋아하지.
깔끔해. 깔... 느끼할 것 같은데 깔끔해.
맛있게 먹어?
어, 천천히 가자.
어. 네.
어,
자전거 여행이 왜 이렇게 하고 싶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?
어, 어,
근데 왠지 더 늙으면 못할 것 같은 거야, 체력적으로.
어. <laughs> 지금 해야 돼.
뭐 하고 싶었어?
자기가 하고 싶다 그러니까. <laughs>
야, 오늘 더워.
진짜 따뜻하다. 와. 진짜 봄 날씨다.
삼 도 칠 도라고 했는데.
진짜 봄 날씨다. 와. 이쪽에는 많이 안 땄어. 엄청 큰 것들 많네. 어. 오!
With you, I can't be sad with you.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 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 With you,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. Let's run up through the
여긴 조용한 마을이네.
이런 거 하면 좋겠다.
뭐 먹고 살래? 흑파 먹고 살래?
돈이 많아. 잘 돈 없어?
오빠 돈 없어?
<laughs>
<laughs> 오빠 차 없어?
네, 돈 있는데 저.
돈도 없네. 나이 들어서도 하네. 할아버지 할머니야.
그래? 아니 근데 음식이 그렇게 키가 작으신데
나이도 있어. <laughs>
내가 문제인가 봐.
자기도 타다 보면 이제 늘지 뭐. 솔직히 뭐.
무서워.
무섭기도. 무서울 것도 많다.
용두암 인증센터. 와, 끝났다. 다 했다, 여보. 우리 한 바퀴 다 돌았다.
한다.
네, 찍어주세요. 오, 여긴 진짜 제대로 찍히네. 와, 자기야. 우리 끝냈어, 완주.
완주. 소감?
아, 어.
어, 힘들었다.
<laughs>
바람이 많다. 여자는 없다?
재밌었어?
어.
그 제일 뿌듯하네.
뿌듯하지, 뿌듯한 그게 있네, 진짜.
오, 우리 끝.
끝.
나도 위드스테이 좋아. 역시 대박. 그래. 아니, 좋아. 이 화장실도 좋아. 샤워도 따로 돼 있고. 따다다단단단. 화장실도 따로 있고. 좋아요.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바다를 보면서 푹 쉬었다가 갑시다. 고생했어. 오, 맛있겠쭈? 막걸리, 와, 회 삼 종 세트, 광어, 연어, 방어. 맛있겠다. 육사까지 완벽해요. 맛있게 먹어요.